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감상에 젖을 때가 아니야. 루테란의 후예들이여! 싸움은 끝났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수많은 이들이 쓰러졌다. 영광의 벽이 붉게 물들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싸웠는가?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을 위해 싸웠다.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이곳은 기사의 나라 루테란이고 그대들이 곧 루테란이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쌓아 올리자. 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란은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 새로운 영역을.
Attackers incoming. Defend objective A.
All right, let's move out.
Objective A captured. Escort the payload.